안녕하십니까, 옥전농부입니다. 옥전농부 아침 일찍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오이, 지금 오이 부분이 지금 시원치 않습니다. 진딧물 때문에 심각해요. 그리고 또 이제 가뭄 들어서 물을 제대로 안 주어서 그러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는데, 지금 진딧물 때문에 많이 상황이 심각해요. 그래서 지금 위에 순들이 제대로 올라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세 번 따먹었는데 지금 위에서 지금 순이 제대로 못 올라와 가지고 가지가 쭉쭉 뻗어야 되는데, 그래서 좀 비료도 주고 지금 진딧물 약도 치고 했는데 지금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이번 장마 지나봐야, 장마 지나보고 나면 이 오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지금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오이가 다 이런 상태예요. 지금 이런 오이는 다 따주고 이제 새순 받아서 새순에서 오이 나는 부분만 좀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오이는 지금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전부 다, 그래서 지금 곁순을 좀 받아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. 곁순 받아서 키워볼까 생각을 하고, 지금 오이들이 지금 많이 부실합니다. 지금 여기까지가 지금 전부 다 올라와 있는 게 많이 쭉순이 쭉순이. 그래서 지금 다 지금 따버리고요. 지금 새순 받아가지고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꼬부라진 것들은 다 따버리고요. 이제 새로 순 난 것 중에서, 새로 순 난 것 중에서 이제 크면은 그놈들 받아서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오늘 지금 풀 제거 작업 부분을 다 했고요. 지금 보시면 이건 열무입니다. 열무. 열무 조금 늦은 시기에 심었는데 씨앗 파종을 했는데 지금 다 올라와 있습니다. 열무 부분이 지금 그거, 지금 이건 어, 방울토마토 곁순이 <laughs> 곁둥이들입니다. 이게 왕토마토 지금 곁순이들 가지 전 곁가지 제거해 주면서 꼽아놨는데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. 잘 살고 있고요. 이건 깻잎 부분. 그리고 깻잎 사이에다 제가 또 왕방울토마토를 해놨는데 늦게 지금 며칠 안 됐어요. 며칠 안 됐는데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새순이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요 순을 받아, 이 순 받기가 좀 어려우면 이 순을 받아서 키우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고, 이것도 지금 보면은 꺼준 지 지금 이틀 됐습니다. 이틀. 이틀 됐는데 오늘 비 오고 나면 아마 뿌리가 활짝 될 거예요. 이것도 중간에 있는 것도 이것도 이제 줄을 매줘야 되는데, 이것도 지금 보면은 곁둥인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곁순이 지금 벌써 나오고 있고요. 이게 지금 방울토마토는 좀 이렇게 쭉 자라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보면은 풋마름병입니다. 이게 나중에 이렇게 쭉 쳐졌다가요. 쳐졌다가 보면은 저녁에 또 다시 아침에 사는데 이게 풋마름병을 약을 어제 지금 제가 모두싹 충하고 골드하고 모두싹하고 쳤는데 지금 상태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세 그루 중에서 지금 한 그루가 좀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요. 좀 그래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말라가잖아요, 이렇게. 근데 아침에는요 딱 서 있어요, 이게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모두싹 충하고 모두싹 골드 사종 복합, 복합 골드를 지금 쳐놨는데 지금 하여튼 일단 이번 장마 좀 지나봐야 될 것 같아요. 장마 지나가봐야 될 것 같고, 근데 지금 이제 두 그루는 그래 이제 지금 보면 가운데 것도 조금 지금 상태가 좀 그런데 지금 하여튼 이번에 지나가 봐야 됩니다. 그래서 곁둥이를 심어 놓은 게 천만 다행입니다. 곁둥이가 지금 씩씩하게 잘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제 제가 이제 지지대 묶어주면 되고요. 이거 왕토마토, 왕토마토, 왕토마토는 지금 이제 두 개가, 두 개는 지금 잘 지금 별 이상이 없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마지막 것이 지금 축 처져 있습니다. 이건 풋마름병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어제 지금 약을 쳐줬는데 하여튼 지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다행히 곁둥이를 몇 개 또 심어놔서 다행이고요. 이건 가지입니다. 가지. 가지. 그래서 제가 가지 부분하고 오이, 가지, 토마토, 들깨, 잎들깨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놨는데 텃밭 부분을 지금 이제 오늘 풀베기를 다 했습니다. 아침 일찍부터 풀베기를 다 해서 이제는 완전히 밭이 그냥 깨끗합니다. <laughs> 지금 마음이 막, 마음이 엄청나게 시원해요. 지금 이제 밤, 아니, 낮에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. 열두 시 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낮 열두 시가 지났는데 이제 다 끝났어요. 아침 일찍부터 시작했는데도 다 끝났습니다. 자, 오늘 텃밭, 옥전농부의 텃밭 얘기 잠깐 했습니다. 풀제거 작업하면서 풀제거 작업 다 끝내고 나서요, 제가 텃밭 얘기 잠깐 했습니다. 여기 곁둥이들 하여튼 잘 크고 있으니까, 그리고 하여튼 이제 풋마름병 부분이 지금 감자에도 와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그 부분, 풋마름병 부분을 더 공부를 해가지고 모두싹 부분을 안 되면 다른 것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더 이상 문제가 되기 전에. 하여튼 옥전농부 하여튼 뭐든지 다 해보고 있습니다. 초보농부입니다. 하여튼 잘 봐주셔서 고맙고요. 항상 우리 구독자님 항상 행복하시고요. 그리고 옥전농부 처음 구독하시는 분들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옥전농부의 텃밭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